국민의힘이 내려놔야 돼요. 기득권 내려놓고 이제는 사회주의로 가느냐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느냐의 힘적 내전이 아니고 실질적인 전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실질적인 전쟁을. 그러면은 어? 공수본이든 윤석열 대통령 진짜 체포하러 들어오면은 거기서 피를 흘리면서 최루탄이나 하나 던지면서 싸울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우리 공화당에 있었으면 싸웠을 거예요. 저는 한 명도 없습니다. 지켜볼까요? 지금 그 주도하고 있는 어? 관저 앞에 주도하는 사람 다 도망가고 한 명이라도 남아있을 것 같습니까? 거기도 전광훈 목사 쪽에서 주도하는 거 아닌가요? 그 우리 당원들이 거기 왜 가요? 그 사람들 우리는 이미 우리가 경험을 안 했으면 모르지만 경험을 해봤잖아요. 제일 먼저 도망갈 사람들이에요. 지금 이미 벌써 아 이제 대통령 잡혀가면은 현재 헌법재판소 앞으로 가자. 이미 그 계획들이 그래 돼 있는 사람들인데 무슨 투쟁을 합니까? 목숨 걸고 싸우면은 경찰들이 들어오면은 진짜 목숨 걸고 싸울 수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 광화문 투쟁같이 사천 명, 오천 명이 들어와도 내 죽이라 하고 싸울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잖아요. 우리 공화당 동지들은 움직임을 아주 무겁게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깃발을 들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거는 심리적 내전이에요. 지금 전쟁이에요. 전쟁. 전쟁에 들어가겠다 선언하는 순간에 그냥 이렇게 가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제 얘기가 틀렸으면 저한테 얘기를 하세요. 나중에라도. 야, 그 사람들 어? 우리 천막투쟁할 때 사천오백 명 돌았을 때 어? 우리 백이십 명 그들이 맞아가지고 백이십 명 다 병원 갔어요. 그런데 우리 싸웠어요. 우리 공화당이 싸우지 않는다고? 개똥 같은 소리들 하고 있어. 지금 앞에 누가 있습니까? 싸울 수 있어요? 한번 볼까요? 우리 같이 끝까지 경찰에 두드려 맞더라도 싸울 수 있는 사람이 있는지. 그 자리에 유월 이십오일 날 그 자리에 당대표라는 조원진은 끝까지 거기 붙어 있었어요. 그래서 결국 그것 때문에 일 년 이 개월 실형받고 집행유예 이 년 받은 겁니다. 그런 사람이 있다고요, 관저 앞에? 거기서 주동하는 사람들이 목숨 걸고 그 관저에서 끝까지 국민 한 사람 한 사람 지키려고 싸울 수 있다고요?
그래서 하는 소리들이에요. 우리 공화당은 이미 목숨 걸고 싸우고 수많은 사람들이 팔이 부러지고 어? 온몸이 어? 병원에 가서 몇 주, 육 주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병원 신세를 수도 없이 졌잖아요. 이게 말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목숨 걸고 싸우려면 그렇게 해야 됩니다. 특히 지도자는 말로 하는 게 아니에요. 경찰이 들어오면 그 현장에서 감옥 갈 각오를 하고 싸우는 그게 지도자입니다. 제가 걱정하는 것은 진정으로 이, 이 상황을 전쟁으로 보느냐, 진정으로 이 상황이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무너지고 자유주의의 문을 열어주는 상황이 되느냐, 그건 싸워야죠. 싸우는 명분은 윤석열 대통령이 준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착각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우리한테 준 게 아니에요. 이재명의 민주당이나 반헌법적, 반법률적 행위를 하고 있는 이러한 좌파들이 우리한테 준 거죠. 그 싸움의 명분을 얻을 때까지 우리 공화당이 계속 고민하고 고심하고 있었던 겁니다. 똑똑히 지켜보겠습니다. 진정으로 관저에 경찰 투입되면은 지도자가 끝까지 그 경찰들과 싸우는가, 그렇지 않으면 누가 따라갑니까? 이미 테러를 열어놓고 하는 싸움은 싸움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 공화당 동지들이 그동안 했던 일들, 그동안 우리가 팔 년간 투쟁했던 그 과정들을 여러분 돌이켜보세요. 이천십구 년이죠. 유월 이십오일 날 우리 동지들은 당대표부터 동지들 모두 하나하나가 목숨 걸고 그 자리를 지킨 겁니다. 지금 대한민국에 그게 필요해요. 그래서 우리는 고심하고 고민하고 우리 공화당이 국민들이 그렇게 봅니다. 우리 공화당이 나오면은 과거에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하고 싸울 때의 모습을 다 알고 있잖아요. 말로만 떠들지 않는다. 우리 공화당은 나서는 순간에 말로만 떠들지 않는다. 그래서 제가 조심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조심스러운 겁니다. 만약에 그래서 어? 그 상황이 다시 또 전개, 전개된다 됐을 때 이런 식으로 당대표가 얘기해도 어떤 뭐 관저에 쇼핑 갑니까? 제가 한번 볼까요? 지금 주동하는 사람들이 끝까지 어, 국민들을 지키고 내가 나를 죽여라 하고 그 할 수 있는지 한번 볼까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 공화당이 움직임을 이렇게 무겁게 하는 겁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 게요. 지금은 심적 내란 상태가 아닙니다. 내란 상태예요. 내란 상태. 여기서 우리 공화당이 무엇을 할 것인가? 여기 있는 지도부뿐만 아니라 저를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해야 됩니다. 우리 공화당이 깃발을 들고 나가면은 좌파들이 가장 두려워한다. 사천오백 명 경찰이 돌아도 눈 하나 깜짝 안 한 사람들이 우리 공화당 사람들이에요. 피가 부러지고 피가 투성이가 되고 백이십 명이 병원에 실려갔어도 우리 공화당 눈 하나 깜짝 안 한 사람들입니다. 우리 공화당답게 행동합시다. 우리 공화당답게 어? 당과 같이 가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걸어왔던 길이 위대하다는 것이 곧 밝혀집니다. 왜? 좌파들한테도 배울 거는 배워야 되는 거예요. 목숨 걸고 싸우겠다 말로 하는 게 아닙니다.